성령 성삼위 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영광을 돌리세. 아멘. 네, 김한일 사님 오시죠? 네, 그럼 카운트 주시면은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길 기도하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이름 다 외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길 기도하네. 찬양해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우리 이 절로 가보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은혜로 주소서. 예수 우리 모두 기도하네. 시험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다시 한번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 모든 나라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다시 한번 모든 나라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영광 영원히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아멘. 네. 저희 날마다 이 절에서 악에서 구원하소서 악보대로 어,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비 준비하시니 해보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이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주 임재 앞에
주 임재 앞에 경배.
주 임재 앞에
주 임재 앞에 경배.
예, 가만히 있어주십니다. 그러면은 저희 비 준비하시니 어, 저희 싱어분들 저희 좀 더 좀 더 리듬감 있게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아까 다 첫 시작을 좀 느리게 들어가는 감이 있어서 예, 어, 그럼 김하늘 선생님 오셨으니까 저희 아예 아니면은 하늘에 계신 한 번 더 해볼까요? 예, 하늘에 계신 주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기 기도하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이름 다 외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기 기도하네.
찬양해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은혜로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시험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모든 나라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모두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저희 그 브릿지 끝나고 나서요. 이때 저희 싱어분들 어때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로 통일할까요? 네. 네, 브릿지 끝나고 나서 네, 그럼 제자리에서 박수를 쳤었나요? 네.
박수는 안 쳤죠. 네. 한 다음에 주님의 나라 브릿지 끝나 들어갔을 때 그때 그냥 제자리에 서, 있, 서 있고 어, 박수를 쳤었나요? 긴가민가 해서 좀, 예. 박수를 그냥 안 치는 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지 않아요? 예, 그러면 그럼 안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자리에서 하다가 아, 네네. 그러다가 다시 후렴 돌아올 때 그때 저희 다시 원래대로 네, 그럼 될 것 같습니다.
저기요, 여기 악에서 구원하소서가 막 반박자 빨리 들어가시는 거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어? 저 잘 들어갔다 생각했었는데 아닌가요? <laughs> 아, 네네네. 한번 해볼까요?
아니,
거기, 거기 한번, 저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저희? 예.
맞아.
네, 한번. 그럼 이 절 한번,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이 절 네, 네.
예, 이 절 간주하고 그럼 이 절, 예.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은혜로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네. 방금 저희 괜찮았나요? 아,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아마 제가 아까 할 때 약간 의식적으로 제가 더 좀 더, 예, 빨리 들어간 게 맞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이게 막, 아, 이거 어떻게든 이거 지켜야 되라, 이거 약간 이것 때문에 <laughs> 뭔가 제가 그런 것 같아서. 예. 예.
이게, 이게 어려워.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려워.
이게 의식을 안 하면은 이게 일 절 이 절 음절 달라서 자꾸 헷갈려가지고. 예. 그러면 저희 헌상곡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보
브릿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힘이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냥 키 이걸로 예, 가겠습니다. 네.
전, 전도사님, 그러면 저희요, 그 두 번째 줄 끝에도 그렇고 어, 다섯 번째 이렇게 제일 마지막에 시라, 시라가 시하고 라가 반박자잖아요.
네. 아, 맞아요.
이게 한 번.
네. 맞아, 맞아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한번 맞춰볼까요? 예. 맞아요. 저희가 그렇게 되는데. 한번, 네, 모든 상황 속에서 한 번만, 한 번만 불러볼까요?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반주? 예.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네, 방금 괜찮았나요? 주를 보게 하소서. 네. 여기도 바로 가야 되는데, 네. 주를 보게 하... 맞아요. 좀 드렸어요. 주를 보게 하소서 바로 가야 됩니다. 큰 도움이시라. 저희 시라는 괜찮은데 소서에서 약간 끄는 감이 좀 있습니다. 네. 시라랑 소서 똑같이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도 바라봅니다 할 때도 하면 되는 거고, 제일 말에도 마지막에도 소서, 소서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전도사님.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